삐삐 넣고 일단 버드렉스가 최속인 거는 당연한 이야기지만, 어? 내 어흥념이 상대 페리퍼보다 빠르다. 일단 하나 캐치했고요. 이러면 페리퍼에 그냥 막말을 치면서 빠지는 것도 괜찮은데, 허허, 조금 고민이 되네. 어흥념을 테라를 하고 싶은데 이거를 그러면 엉, 어흥념 테라 쳐서 막말로 페리퍼를 툭 치고 빠지고, 아, 버드렉스 음모 드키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합시다. 음모를 넣고 삐, 뭐야, 엘풍을 집어넣어 버려서, 어차피 이 매치업이 엘풍이 쓸모가 있는 매치업이 아닌데 지금 내줄 거면 엘풍을 내준다는 마인드로 하고, 그렇지, 와가 압박을 활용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한 거라서 나쁜 음모 한번 들어가고 어흥념 쪽으로 바프를 썼나요? 그렇지. 이런 울메, 울메 데미지 들어가고, 뭐 엘풍 데미지 급소 맞았네. 앙코르 그냥 넣으면 되겠는데? 앙코르 그냥 넣고, 어, 앙코르 넣어버리고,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이거 앙코르를 여기다 넣어버리고 페테라 드키? 아, 기술 안 나갔어. 이러면 나쁜 음모가 한 번 더 나갔으려나? 나쁜 음모 한 번 더 나가는 건 상관없는데 <laughs> 테라 안 하고 드키가 날아갔네. 이것도 뭐 나쁘지 않다. 오! 급소 때렸다. 큰 의미는 없는데 본버까지 상관없어. 이것 때문에 페테라를 안 한 건데 페테라를 하면 지금 일, 이압 들어가긴 했어도 본버 맞으면 아프니까. 그리고 페리퍼는 페리퍼 와가에다 그냥 묶어버려서 앵콜 계속 들어가게 만들고 어흥념 집어넣어서 페리퍼 아마 기띠일 거긴 한데 여기서 자마젠타에다가 속이기를 집어넣고 페리퍼 쪽으로 페테라 드키를 그냥 꽂아버려. 이렇게 해버리면 페리퍼가 빠져도 뒤에서 드키 받으러 올 게 없고, 지금 자마젠타도 드키 맞고 날아갈까봐 지금 교체하는 건데, 오, 고릴타가 들어왔네? 이러면 어흥염 한두 번 더 돌려야 되긴 하겠다. 다음 턴에 그러면 방어 막말로 한번 돌리고, 아니다, 막말로 돌리면 속이기 맞으면 꼬이니까 삐삐로 생교체를 한 다음에 생으로 끄집어내야겠다. 속이기 들어갔고, 이거 근데 상대 왜 이렇게 플레이했지? 이거 내가 자마젠타 있던 자리에 그냥 드키 날렸으면 이번에 고릴타도 반피 까지고 끝인데 조금 플레이가 능숙하지 못한 느낌이 있네요. 이거 어차피 페리퍼는 아직도 앵콜이라서 걱정할 거 없고, 그럼 삐삐로 교체 한번 돌리면서 음... 상대가 여기서 머리띠 그슬 날아오면 좀 아프긴 할 거라서 방어를 한 턴을 보고, 머리띠 아닐 수도 있지만 맞으면 너무 아파서 위협 한 번 정도는 넣어놔야 그슬로 맞은 거를 드키로 다 회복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풀테라는 거니까 머리띠 맞는 것 같고, 이런 삐삐가 그냥 대신 맞고 죽고 위협 넣고 하고 어, 할 거 없이 앵콜 풀렸고, 이러면 대충 날따름으로 땡기면서 드키로 페리퍼 쪽 마무리 보고, 어, 마무리 봐버리는 게 낫겠다. 그냥 와가를 계속 쓸 테니까 괜히 여기서 심리전은 해본다고 비트를 누르느니 확실하게 잡아서 플러스 일을 더 올려놓으면 드키가 더 세져서 고릴타를 두 번에 확실히 잡을 거니까. 사실 지금 머리띠라 아마 이거 한 번으로도 될 수도 있어. 우대마로 삐삐를 처리를 해버리나요? 할 수 있겠다. 어? 못하네. 약한데? 비가 그쳤다. 음, 이러면 어흥염으로 한번 스왑을 걸만한 타이밍이 나오겠군. 머리띠 우대마 맞아도 아마 안 죽을 것 같은데.
어? 물라오스네? 흠, 물라오스라. 이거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겠는데. 어쨌든 저게 머리띠라고 가정하면 그슬을 날릴 순 없으니까, 그리고 머리띠가 아니면 그슬을 쏴봤자 죽지 않을 테니까 어흥량을 밀어넣고, 상대가 스카프 우라오스 수련타를 쏜다고 한다면 버드렉스가 일 탄 안 나니까 여기서 드키를 이쪽으로 밀어넣는 게. 자시안이네. 자시안을 쓰는 사람이 있구만. 이렇게 되고 싶은데. 음... 부스터 에너지 안 터졌네? 어? 터졌다. 스피드 강화네? 스피드 강화면 별로 안 무서운디? 뭐 날치의 이유니까 스피드 강화인 게 당연한 거긴 한데 그냥 비트를 꽂아도 되는데 음모를 한번 하고 싶은 느낌? 아 뭐야, 노말테라잖아. 드키로 그냥 빨면 되는데. 문포스로 어흥념을 치네. 나쁜 음모. 난 사실 그냥 노말테라 자체가 별로 좋은 수가 아닌 것 같아서 어떻게 생각해도 좋은 수가 되는 경우일 수가 없는 것 같아. 삐삐를 내자. 순풍을 지금 굳이 쫓아갈 필요가 없어서 삐삐를 그냥 내고 드키로 다 따라가자. 이거는 방어를 해도 되는데. 문포스.
어우, 데미지 약한 거 봐. 특히 발사. 쇽. 음, 야미. 풀피 됐죠. 대충 삐삐가 맞을 거 맞고 죽은 다음에 위에서 비트 쏘면 게임 끝이야. 자시안 등장. 이제 삐삐를 어흥염으로 빼고 버드렉스를 방어를 치고, 왜냐면 상대 순풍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어차피 어흥염의 이 팀에서의 지금 이 매치업에서 역할은 자시안 앞에다가 위협을 넣는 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위협 넣고 죽어도 문제가 안 된다. 여기서 어흥염으로 문포스 써봤자 못 잡고 얘면 나오다가 이제 맞아야 되고. 촉. 얼바 어림도 없죠. 얼바 쳐놔서 자시안으로 나중에 잡고 싶다 이 얘긴데 은밀망토. 은밀망토라서 얼바 하는 건 의미가 없죠. 와우. <laughs> 그래도 삼 랭크 쌓았는데 당연히 다 잡아야지. 삼 랭크야. 음모하고 드키로 잡았잖아. 그리고 풀피야 지금 거의. 아, 뭐냐고 이거. 든든하다. 써렌 쳤네요. 바이. 간단하구만. 이 아예 극복을 못 해버리는구만.